네, 할렐루야. 저는 펜실베니아 알란타운에서 어, 그 국제연합교회에서 시무하고는 양 빅토리아 목사입니다. 저는 미국에 온 지 한 삼십오 년 됐고요. 예, 목회한 지는 한 십칠 년 됐습니다. 미국 신학교와 신학교를 졸업했는데도 영어 설교하는 데는 자신이 그렇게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아, 다민족을 위해서 비전을 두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기 위해서 지금 영어 목회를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절실히 필요한 건 모든 성경 공부 교재 모든 것이 다 돼 있지만은 제가 설교하는 데는 그렇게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민하고 기도하는데 이 그 광고가 나왔기에 제가 기도한 결과 이거다 하고 제가 참여했는데요. 정말 잘 참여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자신 없었던 것은 뭐냐면 이 문장을 갖다가 이렇게 바꾸는데 빨리빨리 할 수 없는 그런 관계에서 우리 강사님 들어보니까 너무나 쉽고 어, 그뿐만 아니라, 아, 잘 외워져 가지고요. 뭐 기억 그렇게 많이 안 해도 슬슬 할 수 있는 그런 비법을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 뭐, 어, 미국에서 사역하시는 목사님들, 그리고 또 전도사님들, 또 이엠 목회하시는 영어 사역자들, 또 선교 나갈 선교사님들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이왕이면 자신 있게, 에, 영어, 그 미국 사회에서 영어로 사역한다는 게 그게 정말 확신이 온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이 세미나를 듣고 정말 제가, 어, 추천하고 싶고요. 예, 그뿐만 아니라 이 목사님은 그 실력뿐만 아니라 영역까지 쌓여서 정말 파워풀하는 그 영어 설교를 할 수 있는 것을 갖다가 제가 배웠기 때문에요. 모든 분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